오늘 일정이 좀 빡빡하기 때문에 재판장님께서 지정을 하셔서 자료가 준비된 피고인부터 얼른 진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9시 20분부터 모인 자리인데 진행을 소송지휘를 해주십시오.
어,
그러니까요.
그럼 뭐 자료 없이 하겠습니다. 정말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럼 뭐 원래 구두변론 하게 되어 있는데요. 공판중심주의에서.
아니, 어쩔 수 없는 게 아니라 저희는 자료를 충분히 제공을 했고 시나리오까지 어제 제출을 했는데 이렇게 그 자료도 없이 발표를 하시겠다고 하는 게
음. 그래. 자료 주시는 거는 뭐 은혜적으로 주셔서 감사한데 우리가 지금 준비 안 됐는데 못 기다린다고 하니 그냥 해야지 뭐 어떡합니까? 구두변론 아닙니까?
아니, 다른 준비된 다른 피고인부터 하자는 거
구두변론 합시다 그러면.
저 쌍방 말씀하셔갖고 뭐 해결
아닙니까?
제가 먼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순서가.
되겠어요. 예. 예.
네, 아니, 그러면 준비를
쌍방
그렇게까지 그거 해왔어요.
해오셨어야죠.
그냥 보면서 합시다.
성검사님, 예.
구두변론 합시다 그러면.
아니, 무슨 준비를 해오셨다는 거예요?
내용 소송 규칙에 이걸 우리가 검사장한테 줄 의무가 있습니까?
검사님, 예, 그리고 이하상 변호사님, 아유, 뭐 재판도 끝나가는 마당에 뭐 이렇게 또 16년 머리 그 이하상 그러니까 근데 프로랑 아마추어 차이는 프로는
그렇게 그러니까요. 그 조금만 기다리면 될 것 같고 저렇게
근데
징징대지 않습니다.
검사들이 증인됐습니까?
예, 검사들이 그러지
이하상 변호사님,
재판장님, 저희들이 뭘 증인됐습니까?
않습니까?
이하상 변호사님, 예, 아니 지금 그 말씀이 징징대는 거죠.
예.
그러니까 준비를 안 해오셨으면 정중하게 이게 저 준비가 안 돼 있는데 양해를 좀 구한다고 말씀을 하시거나 그렇게 말씀하셔야지.
예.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재판장님? 예.